때는 십육 세기 초의 북유럽, 스웨덴의 수도인 스톡홀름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당시 북유럽 지역은 십사 세기 말부터 체결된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삼국연합의 칼마르 동맹이 지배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들은 원래 독일의 북부 도시들을 중심으로 여러 도시연합의 무역 공동체인 한자 동맹에 맞서기 위해 체결된 동맹이었습니다. 물론 이 동맹은 원래의 목적을 아주 충실히 수행하고 있었지만 한 가지 고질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있었는데요. 사람이 다섯 명이나 모이면 반드시 한 명은 쓰레기가 있듯이 나라 간의 연합이 체결되면 반드시 나대는 놈이 생긴다는 겁니다. 덴마크가 나머지 두 국가의 합보다도 힘의 차이가 크자 주도권을 잡은 덴마크 여왕이 툭하면 횡포를 부리기 시작하였고, 이에 그나마 힘이 좀 있던 스웨덴이 반기를 들어 수십 년간 두 국가 사이에 반란과 내전이 반복되며 이게 대체 동맹인지 왼수 새끼들인지 알 수가 없을 지경이었죠. 때문에 십육 세기 초의 스웨덴 역시 친연합주의자와 반연합주의자가 서로 모여 오늘도 평화로운 스웨덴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오늘도 어김없이 기회를 보던 덴마크가 끼어들기 시작했고요. 스웨덴이 반덴마크파는 이 공격을 잘 막아내긴 했지만 그럼에도 점점 밀려나게 되어 결국 천오백이십 년 오월 스톡홀름이 덴마크에게 포위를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덴마크도 튼튼한 성채에다 가는 길 대부분이 좁은 지형인 스톡홀름을 무력으로 정면 돌파하기는 꽤나 부담스러웠죠. 하하하, 굳이 성을 공격할 필요 없다. 이제 녀석들은 도건해준 쥐새끼니까 이대로 대치만 해서 말려 죽이면 끝이야. 해서 덴마크 여왕 크리스티안 이 세는 도시 보급을 차단하고 포위를 유지하여 지구전으로 승부를 보려 했습니다. 근데 사 개월 뒤 이게 대체 어떻게 된겨? 어째 스톡홀름이 보급은 넉넉해지고 되려 덴마크가 말라가는 게 아니겠어요? 이상하다. 분명 육상과 해상의 보급로를 모두 막았을 텐데. 물론 덴마크가 스톡홀름의 보급로를 막기는 했습니다. 예, 뭐 막기는 했는데 솔직히 이따구로 생긴 지형은 뭔 수로 완벽히 막습니까? 더군다나 이 대치를 보고 있던 한자 동맹의 도시들이 덴마크를 견제하기에 비밀리에 스웨덴의 보급을 돕고 있었으며, 정작 덴마크의 보급로는 지방 저항군들이 산발적인 공격으로 인해 계속 문제가 생기고 있었어요. 결국 이대로 가면 자신들이 패배임을 깨달은 크리스티안 이 세는 숨겨둔 비장의 방법을 시도하게 됩니다.
아, 도시 인원들에게 알린다. 우리 무속으로 하지 않을래?
해서 천오백이십 년 구월 크리스티안 이 세와 스웨덴 귀족들 사이에 회담이 열립니다. 너희가 항복한다면 내 너희 모든 죄를 용서해주겠다. 지금 이 저항에 대한 정치적 보복은 절대 없을 것이며 너희 기존 권한까지도 모두 보장해주마. 그러니 제발 항복해주세요. 이에 대한 스웨덴 귀족들의 반응은 의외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실 스웨덴의 상황도 그닥 좋지는 않았거든요. 물론 이 대치 상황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긴 했지만 딱 그것뿐이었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지금 피해를 입고 있는 건 전장터인 스웨덴인데다 성 내부에서조차 반덴마크파와 친덴마크파가 서로 나뉘어 대립까지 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때문에 스웨덴 귀족들은 이 오랜 전쟁이 무척 피로해 있던 상태인데 여기서 덴마크 여왕이 항복하면 생존과 지위 보존은 물론 보복도 안 한다고 약속한다? 이러면 항복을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당시 스웨덴이 섭정이었지만 전투 중에 사망한 스텐 스트레더 영가의 아내 크리스티나를 필두로 스웨덴의 귀족들은 항복에 동의하게 됩니다. 그리고 크리스티안 이 세는 그동안의 모든 행위를 잊을 것이라 맹세하고 그들에게 사면을 내렸죠. 이후 그는 덴마크로 돌아와 시월에 대관식을 치른 뒤 십일월 사일에 스톡홀름의 대성당에서 의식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직 스웨덴 토박이들만으로 왕국을 통치하겠다는 선서를 한 뒤에 삼 일 동안 성대한 연회를 개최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맥주와 와인들을 마셔댔고 덴마크인과 스웨덴인 사이에선 농담도 오가게 되죠.
근데 이 연회가 끝난 다음 날인 칠 일 저녁 갑자기 크리스티안 이 세가 비공개회의를 가진다며 스웨덴 귀족들을 궁전으로 수집합니다. 그러고선 바로 다음 날인 팔 일 저녁 덴마크 병사들을 왕궁으로 수집해 모여있던 스웨덴 귀족들을 체포해요. 네, 처음부터 왕은 이들을 살려줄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 이건 말이 다르지 않소. 왕의 약속은 신 앞에서 하는 맹세이거늘 그걸 어기겠다는 것이오. 물론 왕이 이렇게 자신이 맹세를 저버리는 것은 단순한 기만을 넘어 신성 모독이라고 볼 정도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왕 역시 나름의 변명을 준비해놨지요. 아, 물론 나는 맹세를 지키려고 했지. 지금도 지키고 싶어. 근데 니들 이단이더라. 이단한테는 해당 사항 없는 거 알지? 스웨덴의 친덴마크파 수정이었던 구스타프 트룰레 주교를 이용해 이들에게 이단 혐의를 씌우고는 니들 이단이니 내 맹세도 무효라는 논리를 들고 나온 겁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일반 시민, 귀족, 시장, 시의원, 주교들을 포함 총 팔십이 명이 이단이라는 죄명하에 살해당하였습니다. 헤헤, 이제 더 이상 날 막을 것은 없다. 내가 진정한 스웨덴의 국왕이다. 안타깝지만 그건 네 생각이고요. 이 학살로 인해 스웨덴 전역이 분노하게 됩니다. 특히 이 학살자를 몰아내기 위한 봉기가 귀족이건 민중이건 가리지 않고 전국적으로 일어나게 되죠. 해서 천오백이십삼 년 유월 육일 당시 처형된 스웨덴 귀족들 중 한 명의 아들이었던 구스타프 바사가 스웨덴 국왕으로 선출되며 스웨덴은 칼마르 동맹에서 완전히 이탈, 자주적인 독립국가로 재편하여 덴마크와 영구히 분리됩니다. 심지어 크리스티안 이 세는 내가 저거 못 믿을 놈이라고 했잖아. 저놈 분명 나중에 우리한테도 그런다니까. 노르웨이와 덴마크의 귀족들에게조차 신임을 잃어 천오백이십삼 년 노르웨이와 덴마크에서도 연달아 폐위당해요. 이후 그는 네덜란드에서 망명생활을 하다 천오백삼십일 년 노르웨이와 덴마크에 상륙해 복위를 시도하였으나 결국 실패하고 체포돼 죽을 때까지 이십칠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했다고 하네요. 참고로 그의 복위 시도가 거의 실패로 흘러갔을 무렵 당시 덴마크의 섭정이자 실권자였던 프레데리크 일 세는 크리스티안 이 세에게 이런 제안을 했대요. 너가 더 이상 이 무력 시위 없이 덴마크로 귀국한다면 너의 안전을 보장해주겠다. 물론 귀족지위도 보장받으며 지금까지 일도 사면해주마. 그래서 크리스티안 이 세는 이걸 믿고 덴마크로 귀국하게 됩니다. 물론 야, 저놈 봐라! 오란다고 진짜 오네. 덴마크에 발을 딛자마자 체포되었지만요. 게다가 이건 맹세 같은 게 아닌 그저 구두계약 같은 것이었기에 속은 놈만 바보가 되었다고 합니다. 캬, 마지막까지도 뿌린 대로 거두는 완벽한 서사네요.